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흑혜입니다. 일요일은 짜라짜라짜짜 주간 기묘케 보는 날, 이불 속에서 꿈틀거리는 그대에게 보내는 한 주간의 글로벌 영화 연예 학습지 주간 기묘케, 지금부터 시작해봐요. 이제는 재판이 삶의 일부가 된 엠버는 요즘 이리야이리야 승마를 즐기고 있다네요. 법정 공방으로 피폐해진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은 역시 대자연 속으로 들어간 동물을 벗삼아 힐링을 때리는 거죠. 얼마 전 조니 뎁이 신동사 삼 편 때문에 미국 버지니아에서 열릴 재판 연기를 신청했는데요. 엠버는 본인도 아쿠아맨 투 촬영을 해야 한다면서 반대 탄원을 냈었죠. 물론 조니 뎁의 바람대로 되긴 했지만요. 지금의 재판 상황을 정리하자면 영국에서 열렸던 재판은요, 조니가 아내를 떼찌떼찌 한다고 기사를 썼던 선지한테 조니가 명예훼손을 건 거고요. 버지니아에서 열릴 재판은 이혼 합의를 보고도 저격글을 신문에 올리고 조니를 비판해온 엠버에게 조니가 명예훼손을 건 거죠. 얼마 전 엠버가 추가로 일억 불짜리 손배를 걸었으니 사실상 본 게임은 시작도 안 한 겁니다. 아무튼 두 사람의 재판과 함께하는 라이프스타일 존중합니다. 수영복을 입은 셀레나 고메즈가 인스타에 처음으로 이렇게 본인의 흉터를 공개했네요. 셀레나는 자가 면역 질환인 루푸스가 있어서 이천십칠 년에 신장 이식 수술을 받았고 기증자는 친구였죠. 사진과 함께 글을 올린 셀레나는 수술을 받았을 때 처음엔 흉터가 보일까봐 주저했고 사진에 찍히기 싫어서 그 부분을 가리는 옷을 입어왔는데 지금은 내가 누구인지 내 경험에 자신감도 생겼고 자랑스럽다 라고 썼네요. 셀레나가 입은 수영복은 오랫동안 셀레나의 매니저를 하던 테레사가 만든 라 마리엣이라는 브랜드라네요. 아무튼 건강은 가장 소중한 것. 원디렉션 출신 해리 스타일스가 이탈리아에서 뭔가 수상한 촬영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잘 보시면 빈티지 알파 로메오를 모는 것이 이건 뭐 흡사 제임스 본드 같죠. 뭘 봐도 공공칠스러움이 넘쳐요. 안 그래도 차기 제임스 본드가 누가 되느냐 이런저런 말들이 많은데 이 정도면 해리도 해볼만 하죠. 해리를 의외로 남자분들께서는 잘 모르시는데요. 놀란 감독의 덩케르크에 나옵니다. 시간여행 영화 all-time legend 백투더퓨처의 마티 맥플라이 역의 마이클 제이 폭스가 십이월 사일부터 온라인에서 열릴 도쿄 코믹콘에 게스트로 출연한다고 합니다. 원래 마이클 제이 폭스가 일본에서 일을 많이 하긴 했죠. 티비를 틀면 가끔 씨에프에도 나왔고요. 저는 갑자기 커피 씨에프에 허구한 날 나왔던 토미리 존스가 생각나긴 하네요. 마이클은 코믹콘에서 가상 사인회를 하고요. 티켓을 구입한 사람들에게 친필 사인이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얼마 전 마블의 블랙 위도우의 얼굴을 콰이어트 플레이스의 에밀리 블런트로 바꿔버린 딥페이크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딥페이크 영상이라고 한다면 토니 스타크와 피터 파커의 백투더퓨처가 정말 쩔었는데요. 이번 영상도 정말 퀄리티가 어마무시합니다. 사실 이런 딥페이크 기술은요, 전 세계 여러 기업과 대학들에서 연구 중인데 특히 얼마 전 어색함을 줄이고 해상도를 높이는 기술을 선보였던 곳이 바로 디즈니의 알앤디 팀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디즈니의 테크닉을 쓴 건진 모르겠지만 보면 볼수록 정말 기똥차긴 하네요. 지금 이 순간 누군가는 이상한 곳에만 사용된다고 여기는 딥페이크, but 이런 영상은 대환영.
스타워즈의 아나킨은 오비완을 대체 왜 그토록 미워했을까요? 그 진상이 만화 다스베이더에서 밝혀졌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고 아는 계기는 이렇습니다. 영화에서 아나킨이 제다이 평의회에서 신뢰를 얻지 못하고 승급도 안 시켜주자 빡쳐버렸고 자기 능력에 질투한 이들에게 배신당할 것을 두려워했었죠. 그런데 만화인 다스베이더 오 호에 그려져 있던 내용은 파드메와 오비완이 바람을 피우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의혹 때문이었습니다. 다스베이더는 파드메의 죽음의 진상을 밝히기 위해 반란군 데이터뱅크에 침입하는데 거기서 파드메와 오비완이 함께 있었던 증거를 보게 되거든요. 게다가 파드메가 누워서 마지막 순간에 부르는 이름은 바로 오비완입니다. 결국 아나킨이 다크사이드로 빠져버리는 계기는 아내의 외도에 대한 의심이 아닐까. 그렇다면 이런 분노도 납득. 스타워즈의 루크 스카이워커를 연기한 마크 해밀과 스타트렉에서 피카드 함장을 연기했던 패트릭 스튜어트가 우버이츠 광고에서 꿈의 콜라보를 벌였네요. 그럼 광고를 한번 보시죠.
Tonight, I'll be eating a veggie cheeseburger on ciabatta. No tomato.
Tonight, I'll be eating four cheese tortellini with extra tomatoes.
Stuart. So it's come to this. Thank you.
Bravo. Careful, Hamill, Daddy's not here to save you.
Oh, I am my daddy.
Come again?
Wait, what? You said Daddy's not here to save you.
What the hell are you talking about?
미국과 영국의 토마토 발음을 두고 실갱이를 벌이는 거죠. 결국 에스에프 팬들의 꿈은 배달앱 광고에서 실현이 됐네요. 토이스토리 사 때문에 픽사와 디즈니가 어떤 회사의 고소크리를 먹었어요. 다름 아닌 여기 나오는 듀크 카붐이라는 캐릭터 때문인데요. 이 캐릭터는 라스베가스 시저스 팰리스 호텔의 분수를 점프로 넘어버린 전설적인 스턴트맨인 에빌 나이벨을 모델로 만든 건데요. 그의 초상권을 갖고 있는 케이엔케이 프로모션이라는 회사가 라스베가스 연방법원에 픽사와 디즈니 측이 에빌을 무단으로 사용했다며 소송을 건 거죠. 소송 내용을 보니까 토이스토리 사 측이 이벨을 기반으로 캐릭터를 만들겠다고 요청한 적도 없고 영화에서 묘사되는 장난감 형태는 천구백칠십삼 년에 만들어져서 아직도 팔리고 있는 기존 장난감의 복제임을 지적하고 있네요. 과연 얼마를 받아낼지 지켜보죠. 다음은 신작들 촬영 소식입니다. 영국에서 한동안 중단되던 신동사 삼 편의 촬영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더 배트맨 촬영도 재개가 되었고요. 드웨인 존슨은 넷플릭스 영화인 레드 노티스의 촬영을 시작했는데요. 라이언 레이놀즈는 이 영화 촬영을 위해 이렇게 검사받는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아무쪼록 이게 존재하지 않던 시대로 얼른 가버리고 싶네요. 목숨이 두세 개는 더 있을 것 같은 톰 크루즈가 결국 우주행을 확정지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스페이스X 크루 드래곤 액시엄 투어리스트 플라이트라고 써있는데요. 나사 우주비행사인 알레그리아 중령, 톰 크루즈, 더그 라이먼 감독, 이렇게 우주선에는 세 명이 타는 것 같습니다. 사 인승이라서 한 자리가 빈다고 하는데요. 프로듀서 아니면 촬영 감독일 거라는 예측이 있죠. 형님, 잘 다녀오십시오.
사생활을 잘 노출하지 않는 배우 엠마 스톤이 산책하는 모습이 오랜만에 공개가 됐는데요. 많은 팬들이 임신을 예상하고 있죠. 사람들은 이 사진에서 반지를 끼고 있는 걸 보고 극비리에 결혼한 게 아닌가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 약혼 반지는 이렇게 은에 큰 다이아가 붙은 거였는데 이번엔 좀 모양이 달라서 결혼 반지가 아닌가 싶은 거죠. 그런데 이번에 결혼을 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게요. 주간 기묘케를 꾸준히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오월달에 이렇게 반지를 낀 모습이 노출된 적이 있었죠. 언제 한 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행복하면 됐죠. 최근 정말 잘 나가는 인기 배우 젠데이아가 제칠십이 회 에미상에서 드라마 부문 역사상 최연소 여우주연상을 받았습니다. 작년에 공개됐던 드라마 유포리아에서 십칠 세 중독자 역할을 맡아서 열연을 펼쳤었죠. 유포리아라는 이 드라마는 드레이크가 제작 총지휘를 맡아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정말 진하고 쩌는 드라마니까요. 아직 못 보셨다면 추천을 드릴게요. 이번 에미상에서는 특히 왓치맨이요. 스물여섯 개 부문 후보에 오르더니 상을 열한 개나 쓸어 담았습니다. 왓치맨이 워낙 쩔어서 상을 좀 받겠거니 했는데요. 이렇게 쓸어갈 줄은 몰랐네요. 톰 크루즈와 니콜 키드만 사이의 딸 이사벨라가 인스타그램의 모습을 적극적으로 드러내면서 화제가 되고 있죠. 톰과 니콜은 이사벨라와 남동생 코너를 입양해서 키웠습니다. 워낙에 톰과 니콜이 애들 얘기를 잘 안 해서 몰랐는데요. 이번에 정보가 좀 공개되면서 사람들의 관심이 확 모이는 거죠. 이사벨라는 현재 남편과 런던에 살면서 베라 키드먼 크루즈라는 이름으로 가수 활동을 하고 있다네요. 왼쪽에 있는 남자는 동생인 코너 크루즈인데요. 코너는 미국 플로리다에서 원양어업에 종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두 자녀는 톰 크루즈가 재혼하고도 같이 있는 모습이 보였는데 웬일인지 니콜 키드만과는 같이 있는 걸 볼 수가 없었죠. 토크쇼에 출연한 샤론 스톤이 키스를 가장 잘하는 배우로 꼽은 사람이 누굴까요? 어려운 질문에 잠시 고민하는 기색을 보이던 샤론은 최고의 키스 상대는 바로 로버트 드니로였다고 합니다. 로버트는 내가 진심으로 존경하는 최고의 배우였고 이건 경력 최고의 키스였다 라고 밝혔네요. 음, 최고의 키스라고 생각해야 되는 건 로버트 드니로가 아닐까 싶은데 말이죠. 뭐 이건 제 입장이긴 합니다. 아무튼 두 사람이 키스씬을 찍었던 영화는 바로 마틴 스콜세지의 카지노였는데요. 정말 꿀잼이니까요. 못 보신 분들은 오늘 달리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제 이불 박차고 일어나셔서 콘프로스트 드시면서 호랑이 기운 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지였습니다.